주의 깊게 보세요. 이 남자가 매우 화가 났습니다. 위층 이웃이 집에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춰서 매우 짜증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나무 막대기를 들고 문을 두드리러 갔습니다. 먼저 예의 바르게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남자는 더욱 화가 나서 발로 문을 차기 시작했습니다. 의외로 이 방법이 효과가 있었습니다. 두 발로 차자 문이 열렸습니다. 남자는 상대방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부터 밤 한 시까지 계속 뛰어다니면서 시끄럽게 해대니 화가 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막대기를 들고 들어가서 따지려던 차에 갑자기 무언가가 날아왔습니다. 남자는 본능적으로 그것을 받았고 내려다보니 신선한 채소 한 봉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순간 남자는 당황했습니다. 상대방이 일부러 자신에게 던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무슨 뜻인지 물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또다시 채소 한 봉지를 던졌습니다. 남자는 갑자기 당황했지만 작년의 특별한 상황을 생각하면 채소는 정말 중요했기 때문에 쉽게 버릴 수 없었습니다. 남자는 두 봉지의 채소를 들고 상대방에게 더 이상 필요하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또 한 봉지의 버섯이 날아왔습니다. 이로 인해 남자는 얼굴이 급격히 변했습니다. 방금까지 화가 나 있던 남자는 이제 웃는 얼굴로 변했습니다. 남자는 재빨리 태도를 바꾸어 아무런 다른 뜻이 없으며 단지 소음이 너무 크다고 말했습니다. 노래 소리도 너무 커서 목에도 좋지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